오늘 이 새벽 시간 우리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을 대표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용서의 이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창세기 사십사 장 말씀에서 우리는요, 유다가 자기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동생을 대신하여 이집트의 노예로 남겠다는 놀라운 희생의 고백을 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은요, 이 이십 년이란 세월을 통해서 요셉을 변화시켰을 뿐 아니라 요셉의 형들 또한 변화시켜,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저번 주 창세기 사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형들의 변화를요, 우리들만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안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앞에서 유다의 모든 고백을 듣고 있던 요셉 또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요, 형들의 변화를 통해서 이것을 깨닫게 됐는데요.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 그리고 나의 이 세상의 모든 것에 주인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요셉은 유다와의 대화 가운데서 온전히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깨달음 가운데서 요셉은 무엇을 결정했냐? 바로 이제는 내가 더 이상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형들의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용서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형들을 용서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이후 요셉은 바로 자기의 정체를 형들에게 밝힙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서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요셉은요, 형들을 자기 가까이로 부릅니다. 그 다음 형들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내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까? 나는 바로 당신들이 은화 이십 개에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당신들의 동생 바로 요셉이 저입니다.
여러분, 은화 이십 개의 동생을 팔았다는 것은요, 이 세상에 아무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아버지도 알지 못하였고요. 심지어 그 형들 중 첫째 르우벤 또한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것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을 제외한 요셉의 열 명의 형들만이 이 소식, 이 사실을 온전히 공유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요셉이요, 마치 자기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실제로 내가 그것을 경험했다는 듯 당신들이 판 자가 바로 나라는 사실을 형들에게 알렸을 때 형들은 얼마나 놀라워하고 얼마나 큰 두려움에 빠졌을까요? 형들은요, 그제야 왜 요셉이 우리에게 모함을 하였고 왜 요셉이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를 핍박하였는지에 대한 그거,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 이 아이가 사실 나의 동생이었구나. 내가 이 아이를 팔아버린 것으로 인하여 이 아이가 나에 대한 복수심을 불태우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형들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 또한 내가 정체를 밝혔을 때 형들이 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될 것이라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은요, 자기의 정체를 바로 밝힌 후 즉시 형들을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요셉은요, 지금 형들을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형들을 온전히 용서하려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나의 모든 말과 행동 가운데서 형들이 나의 진심을 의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요셉은요, 자기가 어떻게 이 놀라운 용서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는지, 자기가 왜 형들을 용서하기로 결정하였는지에 대해 고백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은 지금 형들에게 말합니다. 형님들, 제가 이 애굽에 팔려온 이유가요, 단순히 제가 교만했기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받은 것 때문이 아닙니다. 형들, 제가 이 애굽에 팔려온 것은 형들이 악한 자였기 때문에 나를 판 이유가 아닙니다. 내가 이곳에 팔려온 이유는요, 오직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리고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이 애굽 땅에 먼저 보내셨다라는 것, 그것을 형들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 고백을 지금 요셉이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은요, 이십여 년 전 애굽에 팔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팔려간 이유는 무엇이었냐? 십삼 년이 지난 후 애굽과 애굽 주변 가나안 지방에 이르기까지 놀라운 풍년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칠 년의 풍년 후 놀라운 칠 년의 흉년이 있을 것임을 하나님만 오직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칠 년의 흉년 기간, 원래는 요셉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없었다면 애굽은 멸망해야 마땅할 나라였습니다. 애굽뿐만이 아닙니다. 애굽 주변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흉년이 들지 않는 곳을 통, 향하여 뿔뿔이 흩어졌을 것이고, 만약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계속 남기로 결정하였다면 그들은 모두 굶어 죽거나 아니면은 약탈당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했을 거란 사실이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렇기에 요셉을 미리 애굽에 보내시고 요셉을 노예 생활과 감옥 생활을 통해 온전히 훈련시키신 이후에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 그를 사용하여 애굽의 풍년이 들었을 때 수많은 곡식을 저장케 하심으로 그 칠 년의 흉년을 모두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넉넉한 식량을 구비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을 요셉은 깨닫게 되고, 그리고 이 모든 용서의 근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서 나왔다는 것을 형들에게 알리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칠 절 말씀에서도 요셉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요셉은요, 하나님이 나를 당신보다 먼저 이 애굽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을 무려 두 번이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즉, 나의 노예 생활도, 나의 팔려감도, 나의 감옥 생활도, 그리고 내가 국무총리 생활을 하던 그 모든 시간들조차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완성된 것이다라는 것을 요셉은 지금 형들에게 알리고 있다는 것이죠. 형들의 모든 변화를 통해, 그리고 나의 변화를 통해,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지금 일하시고 자기가 과거에 꿈, 꿈꾼 것을 온전히 성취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한 이후에야 요셉은 하나님이 나의 그리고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이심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연후에야 그제야 요셉은 진심으로 형들을 용서할 수 있는 이 용서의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은요, 형들의 모든 것들을 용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형들을 용서할 수밖에 없었냐? 하나님이 요셉의 삶의 주인이시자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이란 사실을 온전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종이 가장 요구되는 덕목이 무엇일까요? 바로 순종입니다. 그리고 바로 주인의 기뻐하는 모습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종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자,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분이시고 인간을 향한 긍휼과 인자하심이 넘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용서하시고 변화시키셨기 때문에 요셉 또한 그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을 저주하고 사람을 심판하는 것보다 이제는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악행을 품고 그들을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이죠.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 요셉이 하나님을 온전히 주인 삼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셉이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쫓아 살려 했던 하나님이 나의 삶에 온 세상의 주인 되심을 완전히 인정하며 살았던 자였기 때문에 발생한 그 용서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전에 요셉은요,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인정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때만, 하나님이 나를 잘되게 하실 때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자가 바로 요셉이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팔려감을 통해, 노예 생활을 통해, 감옥 생활을 통해 요셉이 발견한 것은 무엇이었냐? 하나님은 나의 교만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미워한 어떤 사람의 악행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시며, 무엇보다 하나님은 나의 축복뿐만 아니라 나의 절망과 나의 고통을 통해서도 자신의 놀라운 뜻과 계획, 하나님의 선하신 것들을 이 땅에 이룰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요셉은 이 이십 년의 세월을 통해 온전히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자기의 선하신 뜻대로 인도해 나간다는 사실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마치 요셉이 그러했듯 우리도요, 내가 분명 미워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한둘쯤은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지금 그 사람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 사람이 저주받았으면 좋겠고, 내가 능력이 생겨서 그 사람을 심판했으면 좋겠고, 그 사람이 나보다 잘 되지 않기를 소망하는 것이 바로 나의 인간적이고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않은 날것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믿음 없는 상태로 계속 남아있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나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사람들의 그 미움을 통해서도, 내가 까닭없이 받는 그 고통과 괴로움을 통해서도 자신의 놀라운 것들을 이 땅에 성취해 나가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요셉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즉, 우리가 이제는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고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이 되신 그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온전히 인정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한다면은 이제 내가 저 사람을 특별히 미워할 만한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것도 하나님의 큰 선하신 계획 안에 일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고통과 나의 절망을 징검다리 삼아 오히려 그것을 통해 나를 훈련하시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 땅에 이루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따라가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이 바로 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미움과 저주와 심판과 복수가 넘쳐나기보다 사랑과 오래 참음과 저 사람들의 악행을 품는 것, 마지막으로 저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용서하는 그러한 삶의 자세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 흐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랑과 용서는요, 내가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유일한 방법이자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자신의 선한 뜻대로 인도하여 가신다는 것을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젠 우리 삶에 미움과 복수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